지난 주부터 우리는 적그리스도의 행적에 관하여 보고 있습니다. 지난 주에 본 적그리스도 행적 네 가지는 그는 등장하면 곧바로 이스라엘 등과 7년 평화 조약을 맺을 것이며, 그리고 사차 성전을 중건하게 할 것이며, 전제적인 기질을 발휘하여 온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최고의 영웅으로서 높임받으며 신격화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세계를 하나로 통일시켜 갈 것입니다. 이제 오늘은 다섯 번째부터 적그리스도의 행적에 관하여서 계속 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섯째로 적그리스도의 행적은 그가 등장하면 현금이나 수표, 카드 등을 완전히 없애버리고, 그 대신 경제 활동을 위하여서 통합카드인 666표를 모든 사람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찍게 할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13장 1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저가 모든 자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라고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여기 이 말씀은 2000년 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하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날 적그리스도가곧 등장하면 사람들의 이마나 오른손에 표를 받게 한다니요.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우리들을 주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저거리스도의 정체를 알고 우리가 그에게 팔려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주님께서 미리 우리에게 비밀한 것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 표는 짐성의 표 666이라는 표로서 지옥 표요, 마귀 표요, 저주의 표입니다. 이것을 받는 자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으며 하나님 마저도 이 표를 받은 자는 천국으로 데려가실 수 없습니다. 전거리 소가 나타나서. 모든 사람들에게 오른손이나 이마에 666표를 받게 할 때에 교회 내에는 큰 혼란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표를 받게 되는 성도들과 표를 안 받게 되는 성도들, 이렇게 교회는 둘로 갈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배도사건이라고 하는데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따르다가 즉 그리스도가 나타나면 그에게 가서 경배하고 그의 표를 받는 교회 내의 가라지 성도들이 있는데 그들이 대거 교회를 빠져나가고 주님을 배반함으로써 이것이 배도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즉 그리스도의 표를 받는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전 3년 반 동안은 그럭저럭 생명을 보장받고 잘 살게 됩니다. 그러나 이 표를 받지 않은 성도들은 어떻게 됩니까? 전 3년 반 동안 성도의 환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공동생활을 하게 될 것인데, 이때 성도의 환란때 성도들은 핍박받고, 소수 의 순교자까지 나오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에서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끝까지 견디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알곡 성도들이 모여 공동 생활을 함으로써 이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성도들이 모여 공동생활을 하는 것은 알곡의 모임입니다. 할렐루야. 알곡으로서 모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공동생활은 이미 2000년 전에 성경에서 보여 주셨습니다. 헤아릴 새것이 없나니. 2000년 전초대교회 시대 때 공동생활하던 그 모습들이 마지막 때 성도의 환난 때에 다시 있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에서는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앞으로 준비해야 될 성도의 환난 때의 공동 생활의 모습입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이름으로 침례받는 것이 구원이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적 그리스도가 나타났을 때 구원은 무엇입니까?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우리 이방인들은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적 그리스도가 나타난 이후에는 이방인들은 더 이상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 안으로 들어온 성도들이 마지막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서 666표를 받지 않는 것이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알곡이 되어 성도의 환란을 믿음으로 통과하는 것이 마지막 구원을 이루는 길입니다. 여섯 번째로 즉 그리스도의 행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는 암살 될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저 그리스도는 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어 3일 만에 되 살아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3절, 12절, 14절에는 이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중에 13장, 3절에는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것 같더니 그 상처가 나았다고 하였습니다. 저 그리스도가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는 것은 왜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엄부로 내려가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그분은 왕중의 왕이시오, 만주의 주시오, 성천 등극하심으로써 만왕의 왕이 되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흉내내어 저 그리스도도 다시 죽었다가 살아남으로써 이 땅의 모든 사람들 앞에 기이한 자, 놀라운 자가 되어 이전보다 더욱 더 그가 높이 올라가게 되는 것을 노리고 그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적 그리스도의 행적은 부활한 이적 그리스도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가, 하나님 같이 되어. 열불의 권세, 즉 앞으로 다시 일어날 재생 로마의 열 명의 지도자들의 모든 권세를 그가 혼자 장악하여 세계를 지배하고, 이제는 여덟 번째 왕, 즉 재생 로마의 마지막 황제가 될 것입니다. 계시록 13장 3절에는 이 부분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죽었다가 다시 부활한 적그리스도를 보고 온 땅이 이상여겨 놀라 그런 뜻입니다. 짐승을 따르더라. 적그리스도가 죽었다가 부활할 때 세상이 놀라고 더 적극적으로 더 많이 세상이 그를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7절에는 다시 설명하십니다. 그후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저크리스토가 혼자 받게 되더라. 그리고 계시록 17장 11절에서는 다른 방면에서 이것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은이 마지막 황제 여덟째 황제 이적그리스토는 사실 계시록 17장 11절에서 일곱 중에 속한 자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계시록이 기록되기 전에 망했던 다섯 명의 황제들 중에 한 명이었다가 무정행에서 다시 올라와 세생 로마 제국의 일곱째 황제가 되었다가 그 후에 죽고 부활함으로써 더 높이 올라가 이제는 여덟째 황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저그리스도의 행적 여덟 번째를 보겠습니다. 정크리토가 등장하자마자 유대인 등과 7년 평화 조약을 맺었었습니다. 그러나 이 도표를 보고 설명을 드린다면 그가 출연하여 7년 평화 조약을 맺었지만 이 7년 평화 조약이 7년간 보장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가 평화 조약을 맺고 1,260일이 되는 날, 즉전 3년 반이 끝나는 날, 적 그리스도는 이 조약을 깨뜨려 버릴 것입니다. 적 그리스도의 배약. 그래서 적 그리스도의 7년 평화는 거짓 평화였지만그 거짓 평화마저도 1,260일, 즉 3년 반 동안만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3년 반이 지나자 평화 조약을 깨뜨려 버리고 마귀의 본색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이 도표상으로 보아서 전 3년 반이 끝나고 후 3년 반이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후 3년 반은 대환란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세번의 화가 쏟아지는 때입니다. 이후 3년 반에는 적그리스도가 수정 정치 짐승의 본색을 드러내고 통치함으로써 땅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죽고 많은 비참한 시기인 것입니다. 이제 적그리스도는 그 본색을 드러내어 후 3년 반이 시작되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는 성경에서 여러 시점은, 여러 중요한 시기의 출발점은 언제인가. 그것을 잠시 보기로 하겠습니다. 단일의 71회는 언제 시작됩니까? 그것은 2차 성전 중건령이 내려짐으로써 시작됩니다. 신약 시대는 그러면 언제 시작됩니까? 신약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심으로 신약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방인의 때는 언제 시작됩니까? 주님께서 부활승천하여 가시고 AD 70년에 그분의 예언을 따라 로마 장군 티투스가 예루살렘에 진격하여 예루살렘의 모든 것을 파괴하고 유대인들이 온 세계로 철저히 디아스포라가 되어 흩어진 때부터 이방인의 때는 시작된 것입니다. 즉 이방인의 때는 유대인들의 구원이 보류가 되고 그 대신 유대인이 아닌 다른 전 세계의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A.D. 70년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마지막 한일에는 언제 시작됩니까? 적 그리스도가 7년 평화 조약을 맺음으로써 마지막 한일이가 시작되지만 중간 시점에 가서 그 조약을 파기함으로써 이제는 마지막 한일의 중후 3년 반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소리가 유대인들의 구원에 관하여서 잠깐 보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주님께서 다니엘을 통하여서 70일의 기한을 정하여 그 70일 동안 그들이 구원받도록 예정해놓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즉 이스라엘은 다니엘에 받은 70일의 기간 내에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그 외의 기간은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일곱 일회와 육십 일회가 지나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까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메시아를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박음으로써 그들의 구원은 오히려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방인에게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구원은 끝난 것입니까? 아닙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 세상 끝나기 7년 전에 이방인들이 다 구원받고 난 이후에 7년이라는 놀라운 뜻깊은 기간을 주셔서 마지막으로 유대인들이 구원받게 그 기간을 두신 것입니다. 마지막 한일에입니다이 마지막 한일의 7년 동안 유대인들은 이제 구원받아야 되는데 적그리스도가 등장함으로써 유대인들은 착각하여 그를 메시아로 영접함으로써 그들은 전 3년 반 동안 구원의 기간을 날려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그들이 정신을 차릴까요? 적그리스도의 배약은 유대인들에게는 유익한 것입니다. 저 그리스도 가면을 가 쓰다가 그의 가면을 벗어버리는 것이 저 그리스도의 배약입니다전 3년 반이 끝나는 시점에서 그가 조약을 깨뜨려 버리고 그 다음 아홉 번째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드리던 제사를 금지할 때에 유대인들은 깜짝 놀라서 자기들이 영접한 메시아라고 공경한 적그리스도가 가짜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행입니다. 다네엘스 9장 27절에는 그가 이래의 절반의 제사와 예문을 금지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래의 절반, 전 3년 반이 끝나는 시점에서 적그리스도는 본색을 드러내므로써 이제는 유대인들이 더 이상 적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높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성도들은 성도의 환란을 통과하여 적 그리스도가 배약하기 이전에 직전에 휴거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대환란이 일어나기 전에 주님 앞으로 들림 받아 올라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성도대의 환란을 당하는, 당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의 환란을 당합니다. 환란을 성도의 환란으로 통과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당하는 하나님의 화가, 하나님의 저주가, 하나님의 진노가 부어지는 후 3년 반의 대환란은 우리가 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전에 우리는 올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시다. 이제 우리는 전 3년 반에서 성도의 환란을 통하고 통과하고 올라가며 그 중간 시점에서 유대인들은 이제... 저 그리스도가 더 이상 메시아가 아님을 알고 하나님이 예비체로 도피하게 될 것이며, 그리고 나머지 불신자들, 세상의 가라지 가짜들, 저 그리스도의 표를 받은 자들은 땅에 남아 대환란 후3년반 동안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거의 다 죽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제 그리스도의 행적 중열 가지를 보겠습니다. 열 번째를 보겠습니다. 제 그리스도의 행적 중열 번째는 그 예루살렘 성전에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던 그 성전에 자기 자신의 우상을 세워놓고 경배하게 할 것입니다. 이 우상은 심지어 살아있는 우상입니다. 다니엘서 9장 27절에서 이에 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또 잔포하여 이것은 다른 말로 포악하여 미운 물거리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우상은 말할 뿐만 아니라 양쪽에 큰 날개가 달려 그 날개를 의지하여서 성전 앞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13장 14절에도 적 그리스도의 우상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리고 15절에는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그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관하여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단일의 말한 바 멸망의 가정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일런자는 깨달을 진저. 장차 마지막 때에 가면 적 그리스도가 등장하여 많은 가짜들을 데리고 가며 드디어 전3 년반이 끝나는 그 시점에서는 선지자 다니엘 의 말한바 즉 다니엘서 9장 27절에서 말한바 멸망의 가정한것 다른 말로 하면은, 적그리스도의 미운 물건, 즉, 가정한 것, 적그리스도의 우상이 거룩한 곳 예루살렘의 성전에 서게 되는 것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은 주님께서 미리 예고하신 마지막 때의 현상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세상을 따르지 마십시오. 원수들에게 미혹당하지 마십시오. 저크리스토를 이기기 위하여 오늘 이 시대의 믿음의 반석 위에 서시기 바랍니다. 저크리스토의 비밀을 깨닫고 영안에서 그를 볼수 있으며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토 이름으로 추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